그래도 어영부영 한 오십 퍼센트는 찍겠네요. 제가 바라던 게 오십 퍼센트였는데 삼십이 퍼센트 들어와서 오늘 십팔 퍼센트 하네요. 그래도 한시 돼갖고 가까이 십팔, 삼, 한 십팔 퍼센트 가까이 할 수 있겠네요. 삼십이 퍼센트, 오십, 십팔 퍼센트. 십팔 퍼센트 지금 안 됐잖아요. 십육 퍼센트. 괜찮은 것 같아요. 야, 오늘은 솔직히 지금 분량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. 제 유튜브를 지금 여덟 시간짜리니까 샵 팔까지 가겠네. 저도 유튜브를 좀 축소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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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거기에는 아직 역량을 좀 미달이고, 그렇다고 그렇게 막 큰 이런 컨텐츠도 없고, 제 그냥 뭐 그게 그냥 소통 방송인데 그잖아요. 그냥 뭐 주저리 주저리 떠는, 떠드는 것밖에 없죠 뭐.
아무튼 유튜브 뭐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드려요. 네. 뭐 본의 아니게 그래도 세 명 늘어나서 지금 다섯 명이고요. 뭐 보시는 분들은 넌 솔직히 안 볼 줄 알았어요, 나는. 그래도 한 이십 회 이상 있더라고요, 보시는 분들이. 감사드리죠. 뭐, 씨발, 뭐 볼만한 방송도 아니고. 예. 그렇다고 일목요연하게 그 뭐 이런 구독 뭐, 뭐 편집자를 두고 막 이렇게 십 분, 이십 분 뭐 아니면 칠, 팔 분 분량으로 좁혀놓은 것도 아니고 그냥 제 그냥 뭐 <laughs> 얘기 뒷담화 앞담화 이런 거 그냥 주저주저 떠드는 건데 보시는 거 자체가 감사드리죠. 어, 저도 거기 대해서 그냥 소소하게 그냥 편집도 한번 노력 한번 해보려고 하고 아니까요. 앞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된 모습 보여드려야죠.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, 발전되는 모습. 자기 개발을 해야만 살아남아요. 예. 누가 해주겠지 뭐 하면은 저도 그랬어요, 여태까지. 아이씨 뭐, 뭐 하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거야 뭐. 근데 절대 이십 대 때부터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요. 어, 누가 누가 뭐 해주겠지. 누가 해줍니까 그거를. 내 스스로가 개척해 나가야지. 예. 제 스스로가 또라이가 될 수는, 또라이가 되는 거를 바란 거는 저는 솔직히 또라이가 될 수는 없어요. 제 자신을 그래도 놓을 수는 있어도 또라이만큼 이렇게 놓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제 본질적인 그게 성격이. 그래도 많이 솔직히 방송하는 사람 많이 놔야 돼, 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. 많이들 얘기하잖아요. 방송하려면 내 자신을 많이 놓아야 된다고. 많이 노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첫, 네, 캠 방송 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겸언쩍고 뭐 좀 그랬는데 뭐 보고 하다 보니까 괜찮네요. 그냥 나 똑같은 것 같아요. 열두 시 사십 분. 네. 오늘 방송은 딱 한 시까지만 하겠습니다. 요 끝나는 한 시까지만, 한 시에 이제 파종한다 하니까요. 한 시까지만 하고 저도 좀 쉬었다가 내일 조금 일찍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와서 바로 뭐 밥 먹고 방송을 키던지 방송 키고 밥 먹던지 그렇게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한 십육 분 남았네요. 어. 그래도 오래, 오래, 한심은 오래 하는 거예요. 네. 아, 이거 하나 먹어야죠, 그래도. 앞으로 뭐, 방, 어차피 캠방송 이제 시작했으니까, 뭐, 술 먹방은 많이 하겠죠. 만약에 뭐, 일 차를 못 하더라도 이 차 술 먹방을 하겠죠. 일 차 먹고 와서. 아무튼 지금 한 시가 다 됐네요. 네. 그, 뭐, 지금, 많이들 나가시고, 뭐, 들어오시고 나가시고 하시는데, 방송은 아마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아무튼 오늘 첫 방송, 첫 캠 방송, 예, 시청해주시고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. 네. 앞으로 뭐, 종종 자주 할 거고요. 네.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, 저도 어차피 한 시까지 하고, 좀 쉬었다가, 네, 좀 자고, 내일 뭐, 운동 갔다가 다시 와서 방송하던지 할게요. 네, 오늘 아무튼 감사드리고요. 네, 저는 좀 쉬었다가 내일 다시 올게요. 편안한 밤 되시고, 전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. 네, 안녕히 주무세요. 감사합니다. 방종할게요.